여러분, 이게 정석입니다. 자, 머리가 요렇게 있고 상체가
네. 네. 네.
요렇게 돼 있는 자세입니까? 아니면 일 번, 이 번은 머리가 이렇게 있고, 예, 마지막 피니시 자세가
네. 네. 이거 마지막 피니시 자세인가요? 네. 네.
약간 이런 자세를 원합니까?
아, 예, 예.
아니면 삼 번.
예. 이걸, 이거 나보고 알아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제가 설명한 거는 머리가 앞에 있고 한 네 가지로 얘기를 할게요.
<laughs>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아,
네. 엉덩이 중심이 뒤에 있고 무릎을 각도로, 무릎을 각도로 중심의 밸런스가 요렇게 있다고.
네.
두 번째, 이, 무-, 중심의 밸런스가 여기에 있다.
네. 네.
세 번째, 중심의 밸런스가 여기에 있다.
네.
네 번째, 중심의 밸런스가 여기에 있다.
자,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보다 어떻게 맞추냐면, 얼굴, 그러니까 머리는 턱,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왼발 착지점의 발끝, 이거를 일자로 맞춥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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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거의, 자, 정확하게 정재영 프로 걸 표현하자면, 정재영 프로는 머리가 있고 몸이 이렇게 있다면 무릎이랑 발끝이랑 요렇게 일자로 돼 있는 자세를 더 좋아한다라는 뜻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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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발과 무릎과 머리는 일자여야 한다.
네. 네. 일자다. 네.
어, 여러분, 이게 정석입니다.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
그쵸.
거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교두보인 그 각도를 요렇게 해서 뭔가 밸런스적으로 맞춰놓자. 약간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의미를 구상하는 데 있어서 거의 털어치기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가까워요.
네.
예, 털어치기 하시는 분들은 머리 중심이 너무 앞에 가 있어야 타이밍을 뒤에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예, 예. 네. 네.
하지만 이제 정재영 프로처럼 클래식의 대가 쪽으로 가깝게 되신 분들은 예, 요런 자세를 더 선호한다.
예, 예. 대가는 아니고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우리 다니엘 맥큐언 바로, 바로 마지막 자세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뭐 조만간 옆 자세가 나오겠죠. 그죠?
예.
네. 어, 다니엘 맥큐언 일단 핀다운 폴을 쓰고 있네요. 핀다운 폴. 예, 이 레인 패턴에서 핀다운 상당히 잘 맞습니다.
아, 네.
예, 사십이 피트에다가 바깥, 음, 그죠?
그러니까 이런 뭐 레이아웃을 볼 수 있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되겠네요. 예. 이런 레인 패턴 공략하는 데 있어서.
네.
예.
어, 더, 더, 셔-, 셰넌보다, 어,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내려와서.
이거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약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때에 스트라이크가 두껍게 나는 것보다 얇게 나는 게 많아요.
네. 네. 요 레인이 계속 스트라이크가 지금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예. 네, 얇게 나는 게 많아요.
왼쪽만 나오고 있어서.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지금 공이 생각한 것보다 오른쪽으로 진입이 됐잖아요.
아, 지금 여기에서, 어, 랜디 패더슨이 하나 짚어주네요.
예.
여덟 쪽에서 움직였어.
예, 예, 예.
근데 랜디 패던스는 열, 열한 쪽에서 움직여야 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도 그러니까 내려와서 안에 붙이려고 했을 거예요.
그죠? 아, 그러니까 흘러나갔네요.
예. 근데 나가는 이유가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확실히 바깥 미스를 하면 안 된다.
그쵸. 근데 이 지금 다니엘 선수는 푸시가 어쨌든 쓰리 다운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푸시 타이밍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늦게 출발하면 릴리즈 타이밍이 늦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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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스트라이크가 나는 확률도 정확하게 퍼펙트하게 스트라이크 나는 확률보다 음.
음.
두껍게 나는 스트라이크는 거의 본 적이 없고 거의 얇게.
네.